안녕하십니까, 다함께 차차차 여러분. 오늘은 제가 경기도 성남으로 카운티 이십오 인승 버스를 매입을 하러 가는데, 이건 또 일반 승용차랑 달리 흔하게 매입을 하는 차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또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고요. 오늘 우리 다함께 차차차 김성민 팀장과 함께 제가 이제 경기도 성남으로 카운티 이십오 인승 버스를 매입을 하러 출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저와 가시죠! 그리고 자, 출발 한번 해볼게요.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어요, 여러분. 건강 유의하시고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세요. 아, 오늘 좀 약간 쌀쌀하네요.
팀장님, 커피 한 잔 드시고 가시죠.
커피? 커피 먹어야지. 장거리 가는데. 험난한 여정이 생각, 시작됐습니다. 왜 대답이 없으시지? 자, 이제 커피 샀고 한 시간 넘게 이제 가야 되니까 가는 길은 좀 지루하니까 중간중간에 영상 찍으면서 한번 갈게요. 여러분, 천안 톨게이트 이제 나왔고 경기도 성남으로 가겠습니다. 이따 성남에서 다시 한번 뵐게요. 안녕. 여러분, 열심히 달려와서 서울 톨게이트를 지나갈 겁니다. 지금 차가 조금 많이 막혀서 한 시간 이상은 더 걸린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도착까지 한 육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 칠 킬로미터 정도 남았네요. 자, 여러분, 저 이제 도착을 했고요. 저기 보이는 저 하얀색 차량인데 손님 만나보러 한번 가볼게요. 자, 여러분, 제가 이 카운티 이십오 인승 버스 방금 매입을 했는데요. 이 차량은 이천십 년식 뉴 카운티 모델이에요. 지금 백오십 마력으로 돼 있는 모델인데 이제 십 년식부터 뉴 카운티랑 일반 카운티로 나뉘어요. 십 년식부터 뉴 카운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이 차량을 매입한 이유는 이 차량들이 지금 유치원, 어린이집, 태권도 학원, 교회 이런 데서 예전에 많이 운행들을 하셨고, 학원에서 연식이 오래됐기 때문에 차를 바꿔야 되는 상황이 왔어요. 법 규제가 자꾸 바뀌어요. 어린이집 같은 경우는 차들이 이제 노란 차로도 바꿔야 되고 그러기 때문에 이 차량을 판매하시는 분이 좀 늘었는데, 이 차를 왜 매입했냐면은 저는 이거 이대로 팔아도 되고 캠핑카로도 개조를 하시려는 분들이 요새는 많아요. 그러니까 이 차는 캠핑카로 개조 예정이고, 카운티 캠핑카가 요새 인기가 아주 하늘을 치솟아요. 뭐 저도 지금 현재 만들고 있어요. 실제로 캠핑 다니시는 분들이 구매를 많이 하시려고 그랬는데, 이 차는 전에 한번 제가 와서 상태를 보고, 이 카운티가 부식이 많은 차들이 굉장히 많아요. 카운티는 고, 무조건 고질병이 부식이에요. 부식 많은 차가 정말 많은데 이 차는 카운티 중에서도 그래도 부식이 없진 않아요. 있는데 이 정도면 카운티 치고 준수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다시 와서 제가 매입을 하기로 해서 오늘 매입을 한 거고요. 카운티로 캠핑카를 개조 예정이시거나 카운티를 구매 원해서 본인이 개조를 하시려는 분, 아니면 카운티가 필요하신 분 있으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히 제가 상담 도와드릴게요. 그러니까 이 차는 먼저 뭐 구하시면 바로 판매도 가능하고, 일단 저는 개조, 개조로 예정돼 있는 차량입니다. 상태는 뭐 요 정도 전반적인 이 차량이고, 아, 이 차는 이 어린이 축구교실이라 그러나? 이 어린이 체육교실에서 쓰던 차량이에요. 그러니까 어린이들이 자꾸 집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정비도 꾸준히 예방정비를 많이 하셨다고 하십니다. 본 차주분께서. 차에 대해서는 종합적으로는 제가 또 수원을 가서 성능 검사도 받고 차량 상태를 정확히 이제 파악을 해서 뭐 수리해야 될 부분 수리도 해야 되겠지만, 일단 매입이 완료가 됐고요. 이젠 다시 수원으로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다시 수원으로 함께 가시죠!
이 차량은 일반 면허로도 가능한가요?
아, 이 카운티가 출고 당시 기준으로 따지는데 십오 인승짜리 카운티가 있어요. 그거는 일종 보통으로도 운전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 차량은 이십오 인승으로 출시가 된 차량이기 때문에 대형 면허는 있어야 돼요.
팀장님은 있으세요?
대형 면허는 있어요. 대형 면허 있고 있으니까 지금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이제 출발한 지 한 십 분? 십 분 정도 지났는데 카운티 치고 상태 정말 준수해요. 제가 카운티를 좀 많이 좀 다뤄봐서 아는데 좋아요. 이걸 조금 더 이쁘게 만지면은 환골 탈태해서 모습을 보시면은 진짜 마음에 드실 겁니다. 어, 버스는 운전하기는 조금 힘들어도 금방 적응하면은 운전은 또 편해요. 처음이 어렵지 재밌습니다, 버스도. 그리고 이 카운티는 여러분 안타깝게도 오 단 미션이에요. 이거 신형은 지금 육 단까지 나온 모델이 있는데 요 연식은 오 단 미션입니다. 근데 이게 뭐 여러 명 태우고 막 고속으로 가는 차가 아니기 때문에 무리는 없어요. 이제 백오십 마력에 이제 힘도 넘쳐요. 큰 무리는 없다. 오 단 미션이어도.
오토는 출시 안 돼요, 오토?
아, 오토는 있어요. 오토는 이제 신형부터 있는데 금액대가 상당히 많이 올라가. 신차 출고가가 오토는 제가 알기로는 칠천만 원가 넘을 거예요. 근데 이제 약간 부담스러운 금액대라 칠천만 원짜리 사서 캠핑카로 개조를 할 개조비도 또 엄청 많이 들어가는데 무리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캠핑카로 주로 꾸미시는 분들이 타겟으로 찾으시는 연식이 십 년, 십일 년, 십이 년 이렇게 가요. 그 다음에 십삼부터는 또 모델이 약간 변경되는 걸로 알았는데 거기서는 또 금액이 확 뛰어버려요. 십, 십일, 십이가 가장 알맞다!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여기가 이제 자동차 진단 평가 성능 보는 곳이에요. 차량 성능 보는 곳. 자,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아, 먼 길 왔습니다. 자, 성능을 다 맡았고요. 사고 너머 무사고 판정을 받았어요. 근데 성능 여기 진단평가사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대형차들은 사고 판독이 정확하지는 않대요. 근데 제가 이 차를 보험 이력 같은 거 유추해 봤을 때 뭐 큰 사고는 없는 차라고 판독은 돼요. 이제 매입을 해서 저희 쪽으로 명의 이전만 바꾸면 매입 절차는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이 차가 너무 커서 저희 주차장에 갈 수가 없어요. 저희 외부에 있는 차고지로 가서 차를 세워놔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 저희 차고지에 도착을 했고요. 차 이제 갖다 놨습니다. 이제 이거는 저희가 이제 추후에 개조를 할 예정이고, 그 전에 혹시라도 필요하신 분 있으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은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하루 동안 이 버스만 타다 끝났는데 전반적으로 버스 매입하는 거에 대해서 오늘 매입기 겸 촬영을 한번 해봤고요. 끝까지 저희 하찮은 저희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처음 말씀드리는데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